You're gonna have to go off the road.
반갑습니다. 오늘 모건 스탠리에서 아주 흥미로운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바로 휴머노이드와 관련된 보고서인데 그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고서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일론 머스크가 로보택시 그리고 휴머노이드와 관련된 아주 대범한 전망을 공유하기도 하였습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의 가치가 5에서 7조 달러가 될 것이다 라는 글에 대해서는 아마 그것보다 더 높을 것이다 라는 답글을 남기기도 하였으며 2034년 테슬라는 1억 대의 로보택시와 10억 대의 옵티머스를 운영하며 테슬라의 시총은 24조 달러가 될 것이다 라는 분석에 대해서는 아마 상당히 정확한 분석이다 라고 평가하기도 하였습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가 정말 조금 올라서 이제 200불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 말에 따르면 미래에는 40배 가까이 상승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 40배 상승을 이야기하면 상당히 터무니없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시계열을 조금 늘려서 보게 된다면 이런 일은 과거에도 계속해서 반복이 되었습니다. 주식 분할 이후 기준 1달러 60센트이던 테슬라 주가 한번 큰 점프 이후 15달러대에 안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점프를 하지만 그 변동폭은 상당히 컸습니다. 8달러 90센트부터 22달러 50센트까지 두세 배씩 널뛰기를 하는 모습을 여러 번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테슬라 주가 200달러 내외인데 또 고점과 비교해보면 아주 큰 폭으로 내려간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이 상황에서 주가가 뭐 10배 뛰니 40배 뛰니 허황된 이야기 같지만 결국은 상품과 서비스의 펀더멘털이 증가하게 된다면 주가도 이를 따라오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여러 번 목격하였고 이 다음 점프를 준비하고 있는 구간이기도 하며 바로 이 점프에 대해서 기관에서도 다양한 리포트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테슬라의 PE ratio를 보게 되면 아주 흥미로운 내용을 확인할 수 있기도 합니다. 원래 PE ratio에 사용되는 EPS는 과거 4분기가 아닌 미래 4분기 동안의 EPS를 적용하는 게 맞습니다. 다만 우리가 미래 1년 동안 어떤 EPS가 나올 줄 알 수 없기 때문에 과거 EPS를 바탕으로 미래 EPS에 대해 예상을 하며 여기에 전망치를 더해서 앞으로 미래 EPS가 어떻게 될지를 가늠하는 용도로 PE ratio가 사용이 됩니다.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과거 4분기 EPS가 아닌 해당 시점을 기준으로 미래 4분기 EPS를 바탕으로 PE ratio를 만들어 봤을 때 테슬라의 PE ratio 같은 경우 대부분 70에서 100 사이에 존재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다가오는 4분기 동안 EPS가 증가한다면 거기에 맞춰서 테슬라의 주가도 함께 움직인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하드웨어 부분만 본다 하더라도 충분히 더 개선될 가능성이 높지만 AI 그리고 휴머노이드까지 더해지게 된다면 훨씬 더 높은 점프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물론 4분기만 보게 된다면 이 점프의 정도가 전부 다 포함이 되지는 않겠지만 이제 이걸 2년, 3년으로 늘리게 된다면 다시 큰 점프가 다가오는 순간이다는 거 역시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의 일부를 엿볼 수 있는 게 바로 아담 조나스 씨의 10페이지짜리 노트입니다. 이 노트에 나온 내용 전부 다 동의할 수는 없지만 또 흥미로운 내용이 많기 때문에 그 내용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나오는 내용은 우리가 지금 또 많이 사용하고 있는 특수 로봇과 휴머노이드의 장단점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조 현장에서 이런 로봇암 같은 특수 로봇이 사용되지 않는 경우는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특수 로봇의 장점은 기술이 벌써 존재하고 이 로봇을 가동시키기 위해서 복잡한 계산을 할 필요가 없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동시에 효율성이 상당히 높으며 단순 반복에 아주 특화가 되어 있기도 합니다. 다만 문제점은 단순 반복이 아닌 지능이 필요한 일이나 사람의 손가락 움직임 같은 섬세한 일은 잘 처리하지 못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같은 로봇이라도 어디에 설치되느냐, 공장 환경이 어떠냐에 따라서 똑같은 일을 하지만 공장마다 또 설치할 때마다 거기에 맞는 조절을 해줘야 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복잡한 일을 잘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이런 로봇암이 단순 반복에 집중되어 있다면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복잡하고 섬세함을 요구하는 일도 처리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동시에 사람의 노동력을 대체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특수한 주변 환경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점 역시 아주 큰 장점입니다. 다만 단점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 기술이 완성된 단계가 아니고 이런 휴머노이드를 제대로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상당히 높은 수준의 AI가 필요한데 여전히 발전 중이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특수 로봇과 휴머노이드를 비교해 보면은 사실 우리가 많이 보던 것과 비슷합니다. 형태는 다르지만 자율주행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게 하드웨어에 적용이 된 구분인데 자율주행 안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내용입니다. 이제 테슬라의 자율주행 같은 경우 AI에 기반하기 때문에, 그리고 단순 AI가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AI에 기반하는 end-to-end AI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임에도 불구하고 이 휴머노이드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자율주행 같은 경우 규칙 기반의 자율주행이기 때문에 단순 반복, 코드로 정해진 내용은 잘 처리하지만 조금 더 지능을 요구하고 복잡한 상황을 처리하지 못하는 이 특수 로봇과 똑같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죠. 결국 테슬라의 FSD가 유일하게 end-to-end AI이며 가장 진보하게 발전을 시켜나간다라는 점에서 휴머노이드에서도 테슬라의 휴머노이드가 성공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것을 소프트웨어 수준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 내용 같은 경우 휴머노이드 시장을 측정한 내용입니다. 2023년 11월 기준 미국 노동시장 규모는 1억 6천만 명입니다. 미국에서 연간 평균 salary인 약 6만 불을 적용하게 되면 미국 노동시장 규모만 10조 달러가 조금 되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이걸 전 세계로 확대하게 되면 전 세계 노동시장 규모는 34억 명이 되고 또 전 세계이기 때문에 한 달이 아니라 연간 salary가 9천 불이라고 낮게 잡는다 하더라도 30조 달러 규모의 시장이 형성되게 됩니다. 매년 30조 달러가 발생하는 전 세계 GDP의 30%를 차지하는 아주 큰 시장이 바로 휴머노이드의 잠재 시장이 되는 것입니다. 이 차트 같은 경우 모건 스탠리에서 휴머노이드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대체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서 미국에서 임금 영향이 어떻게 되는지를 정리한 차트입니다. 역시 기하급수적으로 점점 더 올라간다라고 평가하고 있으며 시나리오에 따라서 세 가지 상황을 가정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5천만 명 이상의 노동자가 휴머노이드로 대체되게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리스트 같은 경우 벌써 휴머노이드에 투자를 시작하거나 혹은 휴머노이드 시장 진입을 고려하고 있는 기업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 다양한 비상장 회사 혹은 스타트업을 나타내고 있으며 여기 보시는 기업들 같은 경우 상장사 중에서 벌써 휴머노이드와 관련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회사이며 아래 회사들 같은 경우 휴머노이드 관련 프로젝트를 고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벌써 많은 회사들이 휴머노이드 시장으로 참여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벌써 챗 GPT moment를 겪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AI와 관련해서 처음으로 겪은 대중의 큰 관심을 받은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AI와 관련된 챗 GPT moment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 순서가 FSD 같은 자율주행이 먼저이냐 혹은 휴머노이드가 먼저이냐의 문제이지, 앞서 일론이 말한 것처럼 시총을 40배 올려줄 수 있는 이런 모먼트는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왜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지 다양한 기술의 융합 관점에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전기와 자기력이라는 두 가지 기술이 분명 따로 발견이 되었는데 이게 합쳐지게 되니까 전기 모터가 탄생이 되었다. 마치 수십 년 전의 미래를 내다본 토니 세바님의 유명한 문구가 생각나는 말입니다. 나비는 날개에 달린 번데기가 아니다 라는 것과 일맥상통하는 것이죠. 새로운 기술이 발전할 때 그 기술 하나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기술과 융합하게 되면은 전혀 생각하지 못한 산업이 펼쳐지고 엄청난 시너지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 AI와 로보틱스 두 가지 기술 결합으로 인해서 과거 주요 이동수단으로 말이 사용되다가 자동차로 바뀌면서 현대화된 도시 건설이라는 전혀 생각지도 못한 영역까지 파급 효과가 커지는 것과 같은 일이 휴머노이드 로봇에서도 볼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관점은 벌써 토니 세바님이 10년도 전에 말을 했던 건데 너무 앞서 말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받아야 되는 타당한 인지도를 못 받고 있는 대표적인 분 중 한 분이 또 토니 세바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와 비슷한 게 테슬라이자 일론 머스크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내용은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의 어닝과 어닝 콜 자료를 바탕으로 휴머노이드가 얼마나 문서에 많이 적혔고 어닝 콜에서 언급되었는지를 나타내는 자료입니다. 이걸 보게 되면 2024년 이후부터 휴머노이드가 언급되는 빈도가 엄청나게 올라가게 됩니다. 바로 테슬라에서 옵티머스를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휴머노이드에 대한 관심도가 급격히 올라간 것을 또 다른 형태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휴머노이드뿐만이 아니죠. 보통 테슬라가 시작을 하면은 그 내용을 똑같이 따라하는 걸 거의 모든 상황에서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구조조정까지 테슬라가 필요성을 먼저 인지하고 단행하면 다른 테크 기업들도 똑같은 구조조정을 하는 걸 벌써 여러 번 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아주 흥미로운 내용입니다. 최소한 아담 조나스 씨가 보기에는 자율주행 자동차보다 휴머노이드가 먼저 시작될 수 있다라고 평가를 하였습니다. 왜 그런지를 보게 되면 일단 자율주행 자동차 자체도 로봇이다라는 관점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 로봇을 작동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방향 조정, 악셀, 브레이크. 결국 이 세 가지 아웃풋만 조정하게 된다면 운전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언뜻 보면 아주 단순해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차량 조작은 단순한데 차량이 운행되는 이 환경이 너무나도 복잡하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생뚱맞게 예상하지 못하게 사람이 튀어나오기도 하고 자전거가 튀어나오기도 하고 오토바이크가 나오기도 하고 옆차가 갑자기 정신이 나가서 이유 없이 차선 변경을 이상하게 하기도 하고 이 환경 자체의 불확실성과 복잡성이 너무나도 높기 때문에 실제 제어해야 되는 것은 세 가지지만 이 자율주행이 쉽지 않다라고 보는 것이죠. 여기에 반해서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 테슬라에서 많이 강조하는 게 손가락 움직임이었는데 이 손 안에서만 자유도가 10가지가 넘어가게 됩니다. 각 관절마다 움직이고 회전도 하고 이 몇 가지만 더해도 10개 이상의 자유도를 갖게 되는데 몸 전체로 보게 된다면 이 세 가지만 조절하는 자동차 로봇과 비교했을 때 휴머노이드가 훨씬 더 복잡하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다만 휴머노이드가 작동하는 환경을 보게 된다면 그 불확실성이 훨씬 더 적으며 자동차 같은 경우는 아주 넓은 지역을 운행해야 되지만 휴머노이드는 최소 초기에는 한정된 공장에서만 작동이 되기 때문에 실수를 한다 하더라도 큰 안전 위험이 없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작동에 필요한 이 자유도만 보게 된다면 훨씬 더 복잡하지만 휴머노이드가 작동되는 환경면에서는 훨씬 덜 복잡하고 안전 리스크가 낮기 때문에 오히려 휴머노이드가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라는 아주 재미난 분석을 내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분석에 크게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살펴봤던 모델링이 있죠. 이 앞서 살펴본 모델링을 보게 되면 2028년도부터 일단 휴머노이드가 사용되기 시작한다라고 가정하고 있는데 실제 사람을 대체하는 수치는 10,000명 단위로 봤을 때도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2030년도부터 약 4만 명의 인력을 대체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2030년도부터 어느 정도 규모를 키워나가기 시작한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시작하는데 자율주행보다 휴머노이드가 먼저 온다라는 말은 자율주행이 2030년도 이후에 훨씬 더 크게 확장이 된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 테슬라 같은 경우 벌써 8월 8일 로보택시 이벤트를 준비 중이기도 하며 웨이모나 크루즈 같은 경우 규칙 기반 자율주행이기 때문에 원격 제어를 통해서 개입하는 빈도는 높지만 벌써 로보택시가 시작된 상태이기도 합니다. 테슬라 역시 이런 원격 주행을 사용한다면 로보택시 서비스 시작, 올해 말 시작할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고 보고 늦어도 내년 상반기에 시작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로보택시가 시작이 되게 되면은 자율주행의 완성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지만 사람이 운전할 때보다 10배 더 혹은 100배 더 안전해지는 순간이 더욱더 빠르게 다가오게 됩니다. 실제 사람 운전자보다 100배 더 안전한 자율주행을 하는 수준에서는 S커브 수준으로 자율주행이 널리 퍼지게 되며 자율주행 능력을 더 빠르게 높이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2030년도까지도 엄청난 의미 있는 자율주행이 완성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여기서 직접적으로 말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전체 모델을 보게 되면은 이걸 둘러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인데 저는 그것보다 훨씬 더 빨리 2025년이면 의미 있는 성과를 자율주행에서 보기 시작하는 시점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다음 차트 같은 경우도 아주 흥미롭습니다. 일론이 좋아하는 말이 운명이 모순을 너무 좋아한다라는 말을 일론이 많이 하죠. 그리고 그 내용이 여기에도 적용이 되게 됩니다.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노동력이 풍부하다면 휴머노이드가 번성하기가 힘듭니다. 노동자들이 차고 넘치고 직장을 못 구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휴머노이드가 일을 대체한다라고 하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노동력이 부족한 상황에서 휴머노이드가 더 빛을 발할 수 있고 또 동시에 AI와 로보틱스 산업 기술이 빠르게 발전할수록 휴머노이드 bull case가 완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동력이 부족한 상황이 예정이 되어 있죠. 바로 출산율이 아주 낮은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 출산율이 낮아진다라는 것은 인류 전체로 봤을 때 안타깝지만 스스로 자멸의 길을 조금씩 걸어 나가고 있는 것이고, 이거 역시 한 50년 정도 지나야지 그 효과를 체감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는 벌써 시작되었지만 그 결과를 뒤늦게 경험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가속화되는 문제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일론이 해결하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역설적이게도 이런 상황에서 또 휴머노이드만 보게 된다면 더 빛을 발할 수 있는 환경이 되기도 합니다. 그 밖에도 휴머노이드 관련 상품을 내놓은 기업들입니다. 역시 테슬라가 옵티머스를 발표하고 난 다음에 우후죽순으로 다양한 형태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발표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관심도 자체는 벌써 높아진 상황이고 실제 의미 있는 챗GPT moment 역시 긴 관점으로 본다면 다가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휴머노이드와 관련해서 분명 큰 성장이 있을 수밖에 없는 산업이고 연간 30조 달러라는 큰 시장임은 모두가 알고 있지만 어떤 기업이 승자가 될 것인가 라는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도 테슬라가 승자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입니다. 첫 번째로 살펴봤던 게 테슬라 FSD를 통해서 살펴보았던 end-to-end 기반 AI이고 두 번째가 하드웨어 관련 내용입니다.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모건 스탠리에서 휴머노이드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부품을 각 부위별로 전부 다 조사를 하였고 원가를 측정한 내용입니다. 휴머노이드를 만들 때 단순하게 두뇌에 해당하는 이 AI 혹은 소프트웨어가 끝이 아니라 하드웨어 측면도 분명 중요하죠. 이 원가 관리가 결국 시장성을 갖추느냐 갖추지 못하느냐에서 아주 큰 역할을 하고 바로 이 내용을 다양한 전기차 브랜드에서 우리가 지금 보고 있기도 합니다. 전기차 브랜드 역시 우후죽순으로 생겨났지만 수익을 보는 기업은 테슬라를 제외하고 거의 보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잘하는 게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대량 생산을 통해서 원가를 낮추고 경제성을 갖추는 것에 아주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스페이스X에서도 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드웨어와 관련해서도 상당히 높은 비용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비용 관리를 잘하며 동시에 대량 생산으로 늘릴 수 있는 능력 역시 테슬라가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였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옵티머스 혹은 휴머노이드 시장에서도 테슬라가 주도권을 가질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떤 노동시장이 먼저 대체가 되는지와 관련된 분석인데 이거 역시 재밌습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이지만 이제 일론이 여러 번 말했던 것처럼 지루하며 반복적이고 힘든 일을 먼저 대체하게 됩니다. 또 여기에 더불어서 하나 추가되는 게 있는데 노동조합이 있는 또 노동 비용이 높은 산업이 먼저 대체가 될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대체할 때 가장 높은 경제적 이득을 보기 때문이죠. 이게 어디에 해당할까? 재미나게도 자동차 제조 산업입니다. 휴머노이드 초기 같은 경우 외부 판매가 아닌 직접 제조 현장에서 사용이 되게 되는데 이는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또 테슬라를 싫어하는 미국 자동차 노조들에게도 아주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이 된다는 것을 미리 볼 수 있기도 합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